이용기관 정보관리는 수입관리, 지출관리 두 군데 메뉴가 있습니다. 두 군데 메뉴는 동일한 메뉴입니다. 하지만 수입과 지출 업무 유형에 따라 이용기관 정보관리 및 유치원 계좌관리에서 처리 사항이 달라집니다. 이용기관 정보관리는 이용기관 목록, 통합거래처 계좌정보, 금고 계좌정보로 3개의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치원에서 EFT를 신청하고 약 일주일 뒤에 이용기관 코드가 나타납니다. 이용기관 코드는 은행에 따라 숫자, 영문자 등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며 계좌의 수납, 지출 용도에 따라 같은 코드가 부여될 수도 있고 다른 코드가 부여될 수도 있습니다. 유치원에서는 해당 이용기관 코드를 클릭하고 금고 계좌 정보에서 연계된 계좌를 확인합니다. 금고 계좌 정보의 체크 상자를 체크하고 유치원 회계 구분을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계좌 확인에 V 표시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금고 계좌 정보에 대해 확인 처리한 것에 한해 EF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고 계좌 정보에서 확인이 가능하려면 사업관리, 유치원 계좌관리에서 계좌 구분은 사립유치원 회계계좌로 선택하고 계좌 속성은 대표계좌 또는 수납계좌로 선택한 후 계좌 검증까지 완료한 계좌이어야 합니다. 수입 EFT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계좌 구분이 수납 혹은 수납 지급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은 반드시 사업관리, 유치원 계좌관리에 계좌 선택적 정보와 계좌별 이용기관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계좌 선택적 정보의 수납 방법은 스쿨뱅킹으로 선택하고 VAN 구분은 에듀파인 EFT로 선택한 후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이용기관 번호는 자판을 이용하여 직접 입력하고 대표 여부를 체크한 후 우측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만약 이용기관 코드에 영문자가 있다면 대문자, 소문자까지 구분하여 이용기관 번호에 정확히 입력합니다. 유치원 계좌관리의 계좌 선택적 정보와 계좌별 이용기관 정보를 입력하는 것은 이용기관 정보관리의 계좌 구분이 수납 또는 수납 지급이라고 되어 있는 것에 한해서만 입력하면 됩니다. 계좌 구분이 지급이라고만 되어 있는 것은 지출 시 이용하는 것으로 유치원 계좌관리의 수납 방법과 계좌별 이용기관 정보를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계좌 구분이 지급인 것은 출납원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것은 지출 이용기관 정보관리에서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입과 관련한 이용기관 정보관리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